주름 하나로 가치가 떨어지는 잔혹한 사회. 수전 손택의 여자에 관하여. 여성에게 나이를 묻는 질문은 단순한 정보 요청이 아닙니다. 그것은 사회가 만든 은밀한 압박이자 그녀의 가치를 재단하는 비공식적 신문처럼 작동합니다. 여성이 그 질문을 들을 때 느끼는 불편함에는 오랜 세월 축적된 차별의 그림자가 스며 있습니다. 많은 여성은 젊음을 잃는 순간부터 스스로가 시장에서 밀려난다고 느낍니다. 그 시장은 연애와 결혼, 직장과 사회생활 모든 영역을 포함하며 나이는 그 문을 열거나 닫는 절대적인 열쇠처럼 취급됩니다. 남성은 나이가 들수록 경험과 능력으로 성숙함을 인정받습니다. 반대로 여성은 나이가 들수록 가치의 하락이라는 꼬리표가 붙습니다. 이 불평등한 기준은 겉으로는 보이지 않지만 여성의 자기 인식과 행동을 깊게 규제합니다. 사회는 여성의 매력을 외모와 젊음이라는 단일한 잣대로만 평가합니다. 지성과 경력, 성취는 그 뒤로 밀려났고 피부의 탄력과 주름의 개수로 미래가 결정됩니다. 여성의 얼굴에 새겨지는 주름은 자연스러운 생의 흔적이지만 사회는 그것을 변화가 아닌 결함으로 정의합니다. 이 시선은 단순한 미의 기준을 넘어 여성의 자존감을 무너뜨립니다. 남성의 주름은 인생의 깊이와 경험을 상징하며 매력으로 해석됩니다. 하지만 여성의 주름은 곧바로 가치의 하락, 심지어 사회적 퇴출의 신호로 읽힙니다. 나이를 숨기는 여성에게 사람들은 부드럽게 웃으며 그럴 수 있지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이 반응은 친절이 아니라 여성의 나이를 숨겨야 하는 것으로 만드는 구조적 차별을 은연중에 강화합니다. 이러한 관행은 여성의 거짓말을 여성다움이라는 이름으로 포장하면서 차별이 계속 유지되도록 만듭니다. 결국 여성 스스로도 이 규범에 적응하게 됩니다. 늙는다는 것은 누구에게나 자연스러운 인생의 과정입니다. 하지만 여성에게는 그 자연스러운 변화를 받아들이는 대신 사회적 처벌과 낙인이 따라옵니다. 나이든 여성이 젊은 남성과 사랑을 나누면 세상은 그녀를 비정상이라 부르고 비난합니다. 그러나 나이든 남성이 젊은 여성과 결혼하면 아직도 매력적인 애라며 칭찬과 부러움이 쏟아집니다. 이러한 시선의 불평등은 단순히 문화적 취향의 문제가 아니라 여성의 선택권과 행복을 제한하는 권력장치로 작동합니다. 여성은 젊음을 지키기 위해 평생을 화장, 성형, 다이어트에 소비합니다. 그 과정에서 그녀의 시간과 돈, 그리고 자기 가치의 인식이 외모 유지라는 끝없는 과제에 갇히게 됩니다. 결국 많은 여성의 인생은 주름 없는 얼굴이라는 달성 불가능한 목표를 향해 달리게 됩니다. 이는 단순한 미용의 문제가 아니라 자유를 빼앗는 사회적 족쇄입니다. 우리가 이 구조를 바꾸지 않는 한 여성의 삶은 여전히 나이라는 숫자와 얼굴의 주름에 의해 규정되고 억압당할 것입니다. 주름 하나로 가치가 떨어지는 이 사회, 그 잔혹한 시선을 깨뜨리지 않는 한 여성의 진정한 자유는 결코 완성되지 않습니다.